된 거야?
응.
감사합니다.
아직이야. 지금 아직, 지금 두 명밖에 안 들어. 지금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딱 30초만 기다려봐. 30초만. 그냥 봐봐.
하나, 둘, 셋.
아니. 15초. 15초만 더.
아, 이렇게 들어오는 게 보이네.
오.
지금
1000명 들어온 거야, 지금.
24,000명 들어온 거야? 와, 진짜 대단하다, 우승.
지금 7시인데요.
됐지, 이제 멈췄지?
비싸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아침이긴 하지만 주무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무세요. 여러분 주무세요. 잡니다, 우리도. 예, 주무십시오.
안녕.
뿅!